요한일서 일 장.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어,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어, 우리가 우리가 너희에게 어, 우리가 아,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어, 우리의 사귐은 어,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어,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전하는 소식은 아, 우리가 듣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어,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어, 만일 아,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어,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어, 어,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시는 것, 만드는 것이니 또한 우리 속에 아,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아멘.